안녕하세요. 용감한 쿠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용감한 쿠키 역할을 맡고 있는 성우 양정아입니다. 쿠키런 킹덤이 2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2주년이 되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쿠키런 킹덤을 사랑해 주셨는데요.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애정 부탁드릴게요. 용감한 쿠키 그리고 쿠키런 킹덤도 쭉쭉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달빛술사 쿠키 한국어 목소리를 연기한 성우 박선영입니다. 쿠키런 킹덤 2주년을 맞아서 달빛술사 쿠키로 함께하게 됐는데요. 앞으로도 달빛술사 쿠키, 쿠키런 킹덤과 함께 꿈같은 모험 함께해 주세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빛의 가호 쿠키런 킹덤에서 마들렌마 쿠키 역을 맡고 있는 성우 남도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아, 여러분, 네, 말해 못합니까? 지난 2년은 정말 저도 쿠키런 킹덤과 함께 쿠키생을 함께 살았던 2년이었습니다. 제 곁에는 항상 쿠키런 킹덤이 있었고요. 마들렌마 쿠키가 있었고 데블 시스터즈가 있었습니다. 쿠키런 킹덤 2주년 2살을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앞으로도 지금도 영원히 쿠키런 킹덤 5년 10년 쭉쭉 뻗어나가는 그런 장수 IP 좋은 게임이 되기를 바라면서 저 성우 남도형도 앞으로 계속 쿠키런 킹덤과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2살 생일 축하드려요. 빛의 가호, 축하의 가호, 이준의 가호.
쿠키런 킹덤 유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르베마 쿠키 성우 지미애입니다. 여러분, 쿠키런 킹덤이 여러분 사랑 덕분에 벌써 2주년이 되었대요. 축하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새해를 맞아서 쿠키런 킹덤 그리고 여러분 모두 모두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쿠키런 킹덤 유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바다요정 쿠키 성우 문선입니다. 쿠키런 킹덤이 2주년이 됐네요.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랑에 힘입어 바다요정 쿠키가 인기 투표 3위라네요. 탁월한 선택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모두 다 여러분 덕택이에요. <laughs> 쿠키런 킹덤과 함께 계속 모험의 세계에 떠나주시고요. 2023년도 행운과 건강 모두 꽉 부여잡고 행복한 부자 되세요. 모두 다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쿠키런 킹덤 유저 여러분, 블랙펄 쿠키 역할을 맡은 성우 방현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쿠키런 킹덤이 벌써 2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더불어 이번 인기 투표에서 저희 블랙펄 쿠키가 1위를 차지했는데요. 정말 가문의 영광입니다. 감사해요. <laughs> 네, 2023년 올 한 해 우리 유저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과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면서 저희 쿠키런 킹덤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쿠키런 킹덤에서 에스프레소 맛 쿠키를 맡은 성우 박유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쿠키런 킹덤이 벌써 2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야, 쿠키런 킹덤 처음 녹음하면서 과연 이게 언제 나올까, 그리고 이 마들렌은 어떤 녀석이 할까 한 그런 기대와 흥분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2주년이 됐네요. 자, 여러분, 2년 동안 우리 쿠키런 킹덤 왕국에서 함께 모험을 하면서 좀 재미있는 일들 많으셨나요? <laughs> 네, 저도 정말 인생이 변할 정도로 대단한 모험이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아주 즐거운 2년이었습니다. 우리 쿠키런 킹덤이 전 세계 유저분들에게 모두 사랑받는 그런 게임이 될 수 있을 때까지 저 에스프레소맛 쿠키 성우 박유환도 함께하겠습니다. 쿠키런 킹덤 화이팅!
안녕하세요. 쿠키런 킹덤 유저 여러분. 저는 파르페맛 쿠키를 연기한 성우 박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제가 쿠키런 킹덤 1주년 축하 영상을 만들었던 게 벌써 1년 전이군요. 네, 1년이 좀 빨리 간 것 같기도 하고 또 많은 일이 일어난 것 같기도 하고 그런 한 해였네요. 게임 잘 즐기고 계시죠? 저는 게임뿐만 아니라 OST 작업에도 참여를 하면서 저에게 정말 뜻깊었던, 그리고 여러분이 너무 많이 사랑을 해주셨고 토핑은 필요 없어. 네, 저도 가끔 듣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희 아이들도 같이 이렇게 따라 부르는 거 보면서 아, 게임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 너무너무 감사한 한 해였습니다. 앞으로도 쿠키런 킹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뭔가 오프라인 행사나 이런 게 있으면 여러분도 직접 뵙고 같이 인사드리고 얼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나네요. 네, 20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쿠키런 킹덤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쿠키런 킹덤 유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쿠킹덤에서 설탕 넣음과 음유시인 맛 쿠키를 맡은 성우 성예연입니다. 랄라라라. 설탕 넣음과 음유시인 맛 쿠키 모두 모두 유저분들께서 많은 사랑 주셔서 정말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답니다. 정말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벌써 쿠킹덤이 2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요. 쿠킹덤 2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후! 정말 여러분들께서 큰 사랑을 주신 만큼 쿠킹덤에서도 역대급 콜라보로 다양한 즐거움을 선보였었는데요. 2023년에는 또 어떤 새로운 이벤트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볼까요? <laughs> 2023년에도요. 쿠킹덤과 함께 행복한 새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설탕놓음 음유시인맛 쿠키 그리고 성우 성리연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모두 모두 화이팅!
쿠키런 킹덤 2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버섯맛 쿠키 성우 김유리입니다. 1주년 축하 영상을 찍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느새 2주년이 됐네요. 지난해에는 제가 독버섯맛 쿠키뿐만이 아니라 BAD4의 머쉬피로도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었잖아요. 다 여러분께서 쿠키런 킹덤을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귀엽고 더 재밌는 독버섯맛 쿠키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2023년에도 쿠키런 킹덤 많이 사랑해주세요.
Say my name. 지존을 위해 피땀 흘렸지. 안녕하세요. 지존을 위해 피땀 흘린 최강 지존 감초맛 쿠키 엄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쿠키런 킹덤 유저 여러분 정말 반가워요. 우리 쿠키런 킹덤이 벌써 2주년이 됐대요. 와, 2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후, 2주년, 2주년. 와! 지난 2년 동안 여러분 어떻게 게임 즐기셨어요? 물론 재밌게 즐기셨겠죠. 아, 저도요 녹음하면서 정말 재밌었어요. 처음엔 악당이라 아, 여러분들이 악당 좋아하실까? 에이, 난 안 좋아하시겠지 그랬는데 아니 이게 웬걸? 여러분들이 <laughs> 악당인데도 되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짜 깜짝 놀랐고요. 그 덕분에 또 제가 노래도 다 녹음하고 그런 특별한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이 모든 게 저는 모험이었고요. 여러분도 앞으로 저와 함께 더 많은 모험 같이 함께 즐겨요. 쿠키런 킹덤이 더 재미있고 더 많은 사랑 받을 수 있게 앞으로 저도 녹음할 때 더 더 더 더 더 열심히 녹음에 임하겠습니다. 여러분 2023년 이 새해에는 더 많은 복 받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하시는 일 모두 모두 다 이루시는 그런 멋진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파이팅!
쿠키런 킹덤
앞으로도
2주년을 넘어
5주년, 10주년
전 세계 유저들에게
많은 사랑받길
기원합니다.
쿠키런 킹덤 화이팅!
킹덤 화이팅!